얼마 전 제 병원에 칠십오 세 정말수님이 오셨습니다. 손등과 얼굴에 검버섯이 가득해서 선생님, 이제 죽을 때까지 이 얼룩덜룩한 모습으로 살아야 하나요? 라며 눈물을 글썽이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정말수님, 검버섯을 완전히 없앨 순 없어도 확실히 옅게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새로 생기는 것은 막을 수 있습니다. 삼 개월 후 다시 오신 정말수님의 모습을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검버섯이 눈에 띄게 옅어져 있었고 피부 전체가 맑아져 보였거든요. 정말수님은 이제 거울 보는 게 무섭지 않아요 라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거울을 볼 때마다 늘어나는 검버섯 때문에 한숨 쉬고 계신가요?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오 년간 피부과 전문의로 일해온 박정호입니다. 서울의 한 대형 병원에서 피부과 과장으로 근무했고 지금까지 이만 명이 넘는 환자분들을 치료해 왔습니다. 요즘 인터넷에 검버섯 관련 정보가 너무 많아서 오히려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삼 일 만에 완전 제거, 기적의 천연요법, 이런 글들을 보고 실망만 하셨을 겁니다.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검버섯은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니까 하루아침에 없어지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에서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관리하신 분들은 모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거든요. 새로 생기는 검버섯은 거의 막을 수 있고 기존 검버섯도 상당히 옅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잘못된 정보 때문에 시간과 돈만 낭비하고 계세요. 효과 없는 민간요법만 믿다가 더 악화되는 경우도 봤습니다. 정말 안타까워요. 오늘은 사십오 년 경험과 최신 의학 연구를 바탕으로 정말 효과 있는 방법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세 가지 방법은 모두 의학적으로 검증된 것들입니다. 첫 번째는 비타민씨를 활용한 멜라닌 억제법, 두 번째는 천연 성분의 과학적 효능을 이용한 방법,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세 번째는 새로운 검버섯이 생기는 것을 원천 차단하는 예방법입니다. 이 방법들을 제대로 따라하시면 삼 개월 안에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거울을 보는 게 더 이상 두렵지 않을 겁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자신 있게 드릴 수 있을까요? 사십오 년간 검버섯으로 고생하는 수많은 환자분들을 직접 치료해 왔기 때문입니다.
처음 피부과 의사가 되었을 때만 해도 검버섯 치료법이 지금처럼 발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더욱 다양한 방법을 연구하고 시도해 봤습니다. 최신 의학 논문도 계속 공부하고 해외 학회에도 참석하면서 새로운 정보를 얻었어요. 그 결과 제 환자분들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삼 개월 내에 만족할 만한 개선 효과를 경험하셨습니다. 물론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아요. 하지만 확실히 옅어지고 새로 생기는 것은 거의 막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방법들은 모두 이런 실제 치료 경험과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것들입니다. 과장된 것 하나 없이 정말 효과 있는 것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정보는 일반 병원에서는 잘 가르쳐 주지 않는 실용적인 관리법들입니다. 의학적으로 검증된 정확한 정보만 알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과장 없는 솔직한 건강 정보만 알려드릴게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건강한 노년을 위한 특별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자, 이제 첫 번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비타민C를 활용한 멜라닌 억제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비타민C가 검버섯에 좋다는 이야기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정확히 어떻게, 왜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시죠? 제가 정확히 설명해 드릴게요. 비타민C는 우리 피부에서 멜라닌 색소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억제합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타이로시나제라는 효소의 활동을 막아서 멜라닌 생성을 줄이는 거예요. 이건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수많은 의학 연구에서 입증된 사실입니다. 실제로 우리 병원에서도 전기 이온 영동기라는 장비를 사용해서 비타민C를 피부 깊숙이 침투시키는 치료를 합니다. 이 치료를 받은 환자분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검버섯이 옅어지는 효과를 경험하셨어요. 그런데 비싼 병원 치료를 받지 않고도 집에서 비타민C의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육십팔 세 김영자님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김영자님은 얼굴과 손등에 동전 크기의 검버섯이 여러 개 있어서 늘 긴팔 옷을 입고 다니셨어요. 사람들과 만날 때도 손을 주머니에 넣고 계셨죠. 제가 김영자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김영자님, 비타민C 세럼을 매일 저녁에 발라보세요. 단, 올바른 방법으로 해야 효과가 있어요. 김영자님이 선생님, 비타민C 제품이 너무 많은데 어떤 걸 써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이렇습니다. 비타민C 농도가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너무 높으면 자극이 될 수 있고 너무 낮으면 효과가 떨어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르는 시점입니다.
반드시 저녁에 세안 후 바로 발라야 해요. 비타민씨는 햇빛에 약하거든요. 낮에 바르면 오히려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김영자님께 이렇게 설명해 드렸어요. 세안 후 물기를 살짝 남긴 상태에서 비타민C 세럼을 검버섯 부위에 톡톡 두드려 주세요. 그리고 삼 분 정도 기다린 후에 보습제를 발라주시면 됩니다. 처음 이 주 동안은 변화가 거의 없었어요. 김영자님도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라며 의심하셨죠. 하지만 제가 김영자님, 검버섯이 오래 묵은 것일수록 시간이 걸려요. 최소 한 달은 꾸준히 해보세요 라고 격려해 드렸습니다. 그런데 한 달째부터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검버섯의 색이 조금씩 옅어지더라고요. 삼 개월 후에는 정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동전 크기였던 검버섯이 절반 정도로 줄어들고 색도 많이 옅어졌어요. 김영자님은 이제 손을 내밀 때 부끄럽지 않아요 라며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지금도 꾸준히 비타민C 관리를 하고 계세요. 여기서 실제 제품 고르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약국에 가셔서 이렇게 물어보세요. 비타민C 세럼 중에서 십에서 이십 퍼센트 농도로 된 제품 있나요? 약사님이 몇 가지 추천해 주실 거예요. 그 중에서 가격이 너무 비싸지 않은 걸로 선택하시면 돼요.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비싼 제품이 꼭 좋은 건 아니거든요. 처음 사용할 때는 일주일에 두세 번부터 시작하세요. 따끔거리거나 빨갛게 되면 이틀에 한 번으로 줄이시면 됩니다. 피부가 적응되면 매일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비타민C 제품은 보관이 중요해요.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개봉 후에는 삼 개월 내에 사용하세요. 갈색으로 변한 제품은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또 하나 알려드릴 게 있어요. 비타민씨는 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하루 오백 밀리그램 정도의 비타민C 보충제를 드시면서 바르는 관리를 함께 하시면 효과가 더 좋아져요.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에서 비타민씨를 먹으면서 발랐던 분들이 바르기만 했던 분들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빨리 개선되는 것을 확인했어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비타민씨를 바른 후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합니다. 안 그러면 오히려 검버섯이 더 진해질 수 있어요. 잠깐 여기서 특별한 정보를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방법은 정말 놀라워요. 천연 성분인데도 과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성분이거든요. 항산화 작용이 비타민씨보다도 뛰어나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가 사십오 년 동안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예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걸 모르시면 아무리 좋은 치료를 받아도 계속 새로운 검버섯이 생겨요.
끝까지 보시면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알로에베라 젤을 활용하는 거예요. 알로에요? 그냥 화상에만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최근 연구 결과들을 보면 알로에베라가 검버섯 관리에도 상당히 효과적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알로에베라에는 알로인, 알로에모딘, 안트라키논 같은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피부의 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멜라닌 색소의 배출을 도와줍니다. 또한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노화를 늦춰주죠. 제가 이 방법을 환자분들께 추천하기 시작한 건 삼 년 전부터인데요. 처음에는 저도 반신반의 했어요. 그런데 실제 결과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칠십이 세 박미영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미영님은 얼굴에 검버섯이 너무 많아서 화장으로도 가릴 수 없을 정도였어요. 특히 이마와 뺨에 콩알만한 검버섯들이 여러 개 있었죠. 박미영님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레이저 치료는 너무 비싸고 무서워요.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그때 제가 알로에 베라젤 치료법을 권해드렸어요. 박미영님, 순수 알로에 베라젤로 한번 해보실래요? 부작용도 거의 없고 비용도 많이 들지 않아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제품 선택이에요. 시중에 파는 알로에 젤 중에는 알로에 함량이 오 퍼센트도 안 되는 제품들이 많거든요. 반드시 알로에베라 함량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 제품을 선택하셔야 해요. 제가 박미영님께 추천한 방법은 이렇습니다. 저녁 세안 후에 알로에 베라젤을 검버섯 부위에 두껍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십오 분 정도 그대로 두었다가 미지근한 물로 살짝 헹궈내세요. 박미영님, 이걸 매일 하시는 게 힘들면 일주일에 세네 번만 해도 돼요. 대신 꾸준히 하셔야 해요. 처음 한 달 동안은 큰 변화가 없었어요. 하지만 박미영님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셨어요. 그런데 두 달째부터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검버섯의 경계가 흐려지더라고요. 그리고 색도 조금씩 옅어졌어요. 육 개월 후에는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콩알만 했던 검버섯들이 반 정도 크기로 줄어들고 색도 많이 옅어졌어요. 박미영님은 이제 화장할 때 컨실러를 두껍게 바르지 않아도 돼요 라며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알로에 베라젤을 사용할 때 주의하실 점들이 있어요. 첫째, 처음 사용할 때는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하세요. 팔 안쪽에 조금 발라보고 이십사 시간 후에 이상이 없으면 얼굴에 사용하시면 돼요.
둘째, 알로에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사용 중에 가려움이나 발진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시고 찬물로 씻어내세요. 셋째, 알로에 베라 젤은 햇빛에 민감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녁에만 사용하시고 다음날 아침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세요. 여기서 특별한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알로에 베라젤에 비타민 E 오일을 한두 방울 섞어서 사용하면 효과가 더 좋아져요. 비타민 E가 알로에의 항산화 효과를 증진시켜 주거든요. 비타민 E 오일은 약국에서 쉽게 살 수 있어요. 비타민 E 캡슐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캡슐을 바늘로 살짝 찔러서 기름을 짜내시면 돼요. 아니면 비타민 E 오일이라고 해서 병에 든 제품도 있어요. 만 원 정도면 충분해요. 제 또 다른 환자분인 육십오 세 이정희님은 이 방법을 사용해서 더욱 빠른 효과를 보셨어요. 이정희님은 손등에 검버섯이 많아서 늘 장갑을 끼고 다니셨어요. 여름에도 얇은 장갑을 끼실 정도였죠. 제가 이정희님, 알로에 베라젤에 비타민 E를 섞어서 써보세요 라고 권해드렸더니 삼 개월 만에 눈에 띄는 개선이 있었어요. 이정희님 말씀이 이제 손톱에 매니큐어도 칠하고 반지도 끼워요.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알로에 베라젤의 보관법이에요. 개봉 후에는 반드시 냉장 보관하시고 삼 개월 내에 사용하세요. 젤이 갈색으로 변하거나 냄새가 나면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그리고 알로에 베라를 직접 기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직접 잎을 따서 사용할 때는 주의하셔야 해요. 잎의 노란 즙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까 완전히 제거하고 투명한 젤 부분만 사용하세요. 알로에 베라젤은 검버섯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보습 효과도 뛰어나고 염증을 진정시켜주는 효과도 있거든요. 제 환자분들 중에는 알로에 베라젤을 사용한 후에 피부가 전체적으로 부드러워졌어요. 건조함이 줄어들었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지금까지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비타민씨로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알로에베라로 세포 재생을 촉진하는 방법이었죠. 이 두 가지만 제대로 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남아 있습니다. 바로 예방법이에요. 아무리 좋은 치료를 해도 근본 원인을 차단하지 않으면 계속 새로운 검버섯이 생겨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번째 방법은 정말 중요해요. 이걸 모르시면 지금까지 배운 것들이 모두 소용없어질 수 있거든요. 바로 자외선 차단과 올바른 보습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외선 차단제요? 그냥 여름에만 바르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세요. 이게 바로 가장 큰 오해예요. 검버섯의 정식 의학명이 뭔지 아세요? 일광흑자, 즉 햇빛으로 인한 검은 점이에요. 이름 자체가 햇빛 때문에 생긴다는 뜻이거든요. 제가 사십오 년 동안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확실히 알게 된 사실이 있어요. 자외선 차단을 제대로 하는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차이가 정말 극명하다는 거예요. 칠십사 세 강순덕님과 같은 나이의 김정자님을 비교해 보시죠. 두 분 다 농사일을 평생 하셨어요. 그런데 강순덕님은 얼굴과 손에 검버섯이 거의 없어요. 반면 김정자님은 검버섯이 정말 많으세요. 차이가 뭘까요? 바로 자외선 차단 습관이었어요. 강순덕님은 삼십 년 전부터 농사일할 때도 모자를 쓰고 얼굴에 자외선 차단제를 발랐어요. 사람들이 농사 짓는데 화장품을 왜 바르냐고 했지만 나는 꾸준히 발랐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반면 김정자님은 그런 거 바르면 농사일하기 불편하다며 아무것도 바르지 않고 일하셨어요. 그 결과가 지금 확연히 드러나는 거죠. 자외선 차단의 중요성을 정확히 이해하려면 검버섯이 생기는 과정을 알아야 해요. 자외선이 피부에 닿으면 우리 몸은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멜라닌 색소를 만들어내요. 젊을 때는 이 멜라닌이 고르게 분포되다가 자연스럽게 사라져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멜라닌이 한 곳에 뭉쳐서 검버섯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자외선을 차단해야 할까요? 첫째, 자외선 차단제는 계절에 상관없이 매일 발라야 해요. 겨울에도 흐린 날에도 자외선은 있거든요. 에스피에프는 삼십 이상, 피에이는 트리플 플러스 이상 제품을 선택하세요. 너무 높은 수치는 필요 없어요. 에스피에프 오십 정도면 충분합니다. 둘째, 발라야 하는 양이 중요해요. 얼굴 전체에 오백 원 동전 크기 정도가 적당해요. 대부분 너무 적게 발라서 효과를 못 보시는 경우가 많아요. 셋째, 두세 시간마다 덧발라야 해요. 특히 땀을 많이 흘리거나 야외 활동을 할 때는 더 자주 발라주세요. 제 환자분 중에 육십삼 세 윤미선님이 계세요. 윤미선님은 골프를 즐기시는데 처음에는 자외선 차단을 소홀히 해서 검버섯이 많이 생겼어요. 제가 윤미선님, 골프 치실 때 자외선 차단을 철저히 하세요. 라운드 중간중간에도 덧발라야 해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윤미선님이 그럼 골프가 불편해지는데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렸어요. 지금 불편한 게 나중에 검버섯 때문에 고생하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그리고 요즘은 스포츠용 자외선 차단제가 있어서 끈적이지도 않아요. 윤미선님이 제 말을 듣고 골프 칠 때 자외선 차단을 철저히 하기 시작했어요. 모자도 챙이 넓은 걸로 바꾸시고 자외선 차단제도 두 시간마다 덧발랐어요. 일 년 후에 다시 오셨을 때 정말 놀라웠어요. 새로운 검버섯은 거의 생기지 않았고 기존 검버섯도 더 이상 진해지지 않았거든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보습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건조해지는 건 당연한 현상이에요. 하지만 피부가 건조하면 각질층이 두꺼워지고 멜라닌 색소가 쌓이기 쉬워져요. 올바른 보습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세안 후 삼 분 내에 보습제를 발라야 해요. 이걸 골든타임이라고 불러요. 이 시간을 놓치면 보습 효과가 떨어져요. 둘째, 보습제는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세요. 특히 검버섯이 있는 부위에는 조금 더 신경 써서 발라주시면 좋아요. 셋째, 화학적 성분이 너무 많은 제품보다는 단순한 성분의 제품이 좋아요. 세라마이드나 히알루론산이 들어간 제품을 추천해요. 제 또 다른 환자분인 육십구 세 박영희님은 보습의 중요성을 깨닫고 관리법을 바꾸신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박영희님은 원래 나이 들면 피부 건조한 게 당연하다며 보습에 신경을 안 쓰셨어요. 그런데 제가 박영희님, 보습을 제대로 안 하시면 검버섯이 더 진해져요 라고 설명해 드렸죠. 박영희님이 매일 아침 저녁으로 보습제를 꼼꼼히 바르기 시작하신 후에 피부 전체가 부드러워지더라고요. 그리고 검버섯의 경계도 덜 선명해졌어요. 선생님, 보습제만 제대로 발라도 이렇게 달라지는군요 라고 놀라워 하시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중요한 팁을 드릴게요. 비타민C나 알로에베라 같은 치료를 하실 때도 자외선 차단과 보습은 필수예요. 안 그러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거든요. 이 세 가지 비타민 C, 알로에베라, 자외선 차단과 보습을 함께 하시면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자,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메모하시면서 들어보세요. 첫 번째, 비타민 C 활용법. 십에서 이십 퍼센트 농도의 비타민 C 세럼을 선택하세요. 반드시 저녁에만 사용하고 세안 후 바로 발라주세요. 냉장 보관하시고 갈색으로 변하면 사용하지 마세요. 하루 오백 밀리그램 비타민 C 보충제와 함께 드시면 더 효과적이에요. 두 번째, 알로에 베라젤 활용법. 알로에 베라 함량 구십 퍼센트 이상 제품을 선택하세요. 저녁에 검버섯 부위에 십오 분간 팩처럼 발라주세요. 비타민 E 오일 한두 방울을 섞으면 효과가 더 좋아져요. 처음 사용 전에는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하세요. 세 번째, 자외선 차단과 보습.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 피에이 트리플 플러스 이상 제품을 매일 사용하세요. 오백 원 동전 크기만큼 충분히 발라주세요. 두세 시간마다 덧발라야 해요. 세안 후 삼 분 내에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이 세 가지를 꾸준히 하시면 삼 개월 안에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하루아침에 없어지지는 않지만 확실히 옅어지고 새로 생기는 것도 막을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일주일 해보고 포기하시면 안 돼요. 최소 삼 개월은 꾸준히 해보세요. 약속드린 보너스 팁을 알려드릴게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검버섯과 비슷해 보이지만 위험할 수 있는 피부 병변들이 있어요. 이걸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에이비씨디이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어는 비대칭성 정상적인 검버섯은 대체로 둥글고 대칭적이에요. 만약 모양이 기괴하고 비대칭적이라면 주의하셔야 해요. B는 경계, 검버섯은 경계가 뚜렷해요. 경계가 흐릿하거나 울퉁불퉁하다면 의심해 보셔야 해요. C는 색깔, 검버섯은 보통 갈색이나 검은색으로 균일해요. 한 점 안에 여러 색이 섞여 있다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D는 크기 지름이 육 밀리미터 이상이거나 계속 커진다면 검사를 받아보세요. E는 변화, 갑자기 모양이나 색이 변하거나 가렵거나 피가 난다면 즉시 병원에 오세요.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 칠십일 세 조말자님이 계셨어요. 조말자님은 등에 있는 검은 점이 갑자기 커지고 가려워졌다고 오셨어요. 검사해보니 다행히 양성이었지만 만약 늦게 오셨다면 문제가 될 수도 있었어요. 조말자님께 앞으로는 이런 변화가 있으면 바로 오세요 라고 말씀드렸죠. 또 하나 중요한 팁이 있어요. 갑자기 많은 검버섯이 한꺼번에 생긴다면 내부 장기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전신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검버섯 관리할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도 있어요. 손톱으로 긁거나 뜯으시면 안 돼요. 오히려 색소 침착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레몬즙을 직접 바르는 것도 위험해요. 산도가 너무 높아서 화상을 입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인터넷에서 파는 정체불명의 제품들은 사용하지 마세요. 성분을 알 수 없는 제품으로 부작용이 생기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검버섯이 있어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스트레스도 피부 노화를 촉진시켜요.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관리하시면 분명히 좋아져요. 이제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 보세요.
일 주차 비타민C 제품을 구입하시고 이틀에 한 번씩 사용해 보세요. 피부가 적응할 시간을 주는 거예요. 이 주차 알로에 베라젤을 추가해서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사용해 보세요. 삼 주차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바르는 습관을 만드세요. 스마트폰 알람을 설정해 두시면 깜빡하지 않아요. 사 주차 모든 것을 루틴으로 만드세요. 아침에는 자외선 차단제, 저녁에는 비타민C와 알로에 베라를 번갈아가며 사용하시면 돼요. 삼 개월 후에는 거울을 보시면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정말 옅어졌네? 라고 말씀하실 거라고 확신해요. 제 사십오 년 경험을 믿고 따라해 보세요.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피부를 위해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거예요. 검버섯은 완전히 없앨 순 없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확실히 개선할 수 있다. 비타민C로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알로에베라로 세포 재생을 돕고 자외선 차단과 보습으로 예방하는 것. 이것이 사십오 년 경험의 결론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현실적인 기대치를 갖는 거예요. 일주일 만에 기적이 일어나지는 않아요. 하지만 꾸준히 하시면 삼 개월, 육 개월 후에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검버섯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의 가치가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세월의 흔적일 뿐이에요. 하지만 관리할 수 있다면 관리하는 게 좋겠죠. 다음 주에는 검버섯과 함께 많이 생기는 노인성 주근깨와 기미 관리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오늘 배운 내용과 연결해서 더욱 효과적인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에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 주세요. 저도 이런 방법 써봤는데 효과 있었어요. 이런 궁금한 점이 있어요. 등등 무엇이든 좋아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